어, 띄워주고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점프! <laughs>
하늘을 날고 있어요. 날개를. 그 뭐야, 리퍼를 복구 못하는 예.
자, 리퍼한테 나노 강화제 들어갔지만 여기서 중력자탄 써보는 이퀄리티. 자, 바스티온은 쿵채 따고 지금 내려와가지고 연실 치는데 자리아의 방벽 그리고.
오!
함께 하실 거죠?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동네 게임리그에서 달걀모자가 기획한 최강의 클랜리그 우리동네 클랜리그. 안녕하세요. 진행의 달걀모자. <clears throat>
해설의 썬팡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경기 Carpe Diem 클랜 대 BUKKIT 클랜, BUKKIT 클랜 대 Carpe Diem 클랜, Carpe Diem 클랜. 예, 친구처럼 친근하고 친목과 실력을 겸비한 클랜이라고 적어줬네요. 자, BUKKIT 클랜 인성과 예의를 갖춘 성인 클랜 BUKKIT 클랜입니다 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자, 요번 맵은 첫 번째 세트는 네팔, 두 번째는 아누비스 신전, 세 번째는 눔바니에서 진행이 되고요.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맵인 네팔로 떠나 보겠습니다.
네팔로 떠납니다.
일단 뭐 네팔이나 뭐 경쟁전은 좀 뭐 딜러도 잘하고 그래, 그래야 되지만 탱커의 비중도 엄청나게 크거든요. 탱커가 얼만큼 버텨주냐 그것도 판가름하기 나름인데, 서로 팀, 아 클랜 팀을 조사하다 보니까 탱커들이 좀 서로 잘하는 모습을, 아 잘하는 데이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 네팔에서 싸움이 탱커들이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갈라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양팀 다 모두 일단 놀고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어떤 픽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네, BUKKIT 클랜은 정해진 듯 싶습니다. 자, 일단 어, 쓰리탱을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아나를 이용한 메타가 나온 거죠. 충분히 안, 못 쓰이는 조합도 아니고 로드호그가 그만큼 그랩을 잘 써주면 충분히, 아, 활약, 아, 엄청나게 빛을 발휘할 수는 있거든요. 로드호그에 따라서, 따라 경기가 판가름 날 것 같습니다.
자, Carpe Diem 같은 경우에는 라인하르트 자리야, 그러면서 투투투 조합을 무난히 가져가는 듯 합니다. 자, 일단은 한타가 벌어지면서, 자, 일단 윈스턴이 점프하면서 들어갈 때 같이 한번 한타가 일어날 텐데, 일단 윈스턴이 조금 조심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Carpe Diem 클랜이 리퍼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아나의 생태 수류탄을 잘 맞춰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상대방 체력 못 차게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가 처음부터 잘려가지고 이걸 트럭 싸움에서 불리합니다. 어, 그래도 잡아주네요?
어, 지금 근데
어?
한 명하고 두 명 교환 이렇게 되면은 자, Carpe Diem 클랜에서 약간 유리한데, 어, 자, 로드호그까지 잘리면서 자, 일단 이거 거점 카르페디엠에서 무난히 가져갑니다.
뭐죠? 이 상성을 무시한 거는 처음?
일단 뭐 자리아가, 예, 그 충전이 백까지 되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딜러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아의 그 충전 지수를 관리하는 게 상당히 이제 고수 쪽에서는 이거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고수고 하수고 나뉘게 되죠.
그렇죠. 제 지금은 좀 저기 뭐야 버킷 클랜에서 궁극기를 지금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저렇게 빼게 냅둬야죠. 어, 어 근데 Carpe Diem 클랜에서 궁극기가 좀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예. 자, 일단 돼지 분쇄하고 저기 뭐야 용의 검 그리고 중력자탄까지 사용이 됐기 때문에 한타를 막아주는 건 좋지만 어, 우리 궁극기로 인해서 적도 궁극기를 쓰고 그 상황에서 한타를 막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만 썼다 그러면 한타를 막았지만 불이익을 받으면서 막은 게 되거든요.
그렇죠. 다음 턴에 밀릴 수가 있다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궁극기를 아껴줘야 되고 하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는 나노 강화제를 이용해서 좀 버텨줘야 되는데 그걸 좀 힘들긴 하죠?
자, 나노강화제 그리고 황해 무법자까지 쓰는데 황해 무법자 일단 리퍼를 끊어준 게 중요해요. 아, 근데 자리아가 루시우 끊어줬어요.
어? 어 이것도 궁극기를 무시한 채 막아, 막, 막, 막네요? 어, 저,
궁극기 상황만 봤을 때는 육 대 삼인데 이걸 오히려 퍼펙트 게임으로 이겨버리네요. 야, 카르페디엠이 이거 뭐죠? 상황이 어, <laughs> 야, 이거 조금
아니 이게 보통 같은 경우는 궁극기가 많은 쪽이 이길 가능성이 높고 조합적으로 봐, 봤을 때는 불리한 게 맞는데 상성을 뒤엎어버리네요, 카르페디엠.
거기다 지금 아나하고 리퍼까지 있기 때문에 아나 그 나노의 나노 강화제하고 리퍼의 죽음의 꽃 조합만 들어갔어도 충분히 밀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밀리면서 어, 이거 버킷 클랜 약간 예, 좀 위험합니다.
네, 이번엔 좀 더 딜 쪽으로 더 좋게 들어가자 해가지고 맥크리까지 꺼내는 모습이긴 하죠. 그리고 결국에는 윈스턴 혼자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저 윈스턴 혼자 들어간 거를 버티면서 아나가 힐도 잘 줘야 되고 하거든요.
자, 윈스턴 들어가죠.
여기서 탱커
그런 라인하르트한테 돌격 받고 끊기면서 조금 더 불리한 상황으로.
지금은 리퍼가 원래 윈스턴하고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윈스턴이 앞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 리퍼가 그 윈스턴 어그로 받고 있는 거를 딜링을 해줘가지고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줘야 됐었는데 뒤쪽으로 돌아보면 딜 로스가 좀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윈스턴이 죽어버리고요.
아, 근데 버킷 클랜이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 조금 뭉치지 않는 경향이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윈스턴이 먼저 나가 있고 나머지 딜러들은 뛰어오고 있는데 윈스턴이 먼저 나가가지고 막고 있고, 이거 약간 모이면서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지금 필요합니다.
네. 이게 리퍼가 가끔 유저들이 리퍼가 뒤를 돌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리퍼가 그 돌 때, 아니, 돌기보다는 차라리 앞쪽에서 탱커를 녹이는 게, 원래 탱커를 녹이는 게 리퍼잖아요.
그죠?
앞쪽에 탱커를 녹이는 게 더 좋다고 보이는데 저렇게 돌다가는 딜 로스가 난단 말이에요. 차라리 그러면 리퍼를 빼고 겐지나 트레이서 그걸 넣어가지고 뒤쪽으로 자르는 게 더 나은데 저거는 아쉬, 아쉬운 판단이 나요.
자, 리퍼가 확실하지 않을 때에는 그냥 딜을 넣는 게 낫다. 자, 여기서 중력자탄 하지만 아, 다 죽었어요.
예.
버킷 클랜. 아, 뭔가 중력자탄을 넣어도 딜을 할 수 있는 영웅들이 필요한데 아, 동시에 다 죽으면서 오히려 지금 뻘궁이 돼버렸죠. 거기다 아나의 나노 강화제까지.
그
아, 지금 버킷 클랜 상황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많이 안 좋아요.
궁극기가 한 번도 안 쓰였다. 그거는 솔직히 한 번도 쓴 게 안 보였기 때문에 그게 보이거든요. 그렇다고 그걸 궁극, 차라리 궁극기를 빼고 다음 턴에 확실하게 밀자, 그런 오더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중앙 쪽 입구로 뚫으려고 모여있어가지고 지금 대지분쇄 제대로 맞고 또 한 타이밍 물러나는 모습.
그래서 지금 구십오 퍼센트 되면 이거는 못 들어가죠?
자, 일단 겐지가 들어가야 돼.
분명히 일 라운드 더 줍니다.
겐지가 그냥 비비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막강합니다. Carpe Diem.
자, 이러면서 Carpe Diem이 먼저 선취점을 따냅니다.
조합적으로는 일 라운드는 어, 상성을 이기긴 했는데 이 라운드는 그렇게 비슷비슷한 조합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뭐 실력 차이에서 판가름이 나는 건데 결국 버킷 클랜이 아까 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막히게 됐죠.
자, 바뀌나? 안 바뀌었지? 응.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세트인 아누비스 신전으로 떠나봐야 되는데, 그 전에 버킷 클랜이 과연 쟁탈은 조금 약한 모습은 보였어도 어, 이제 거점 점령 맵에서는 어떨지 참 궁금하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아누비스 신전으로 떠나 보겠습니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쟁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팀의 팀의 피지컬을 볼 수가 있다면 점령은 전략과 피지컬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만큼 어떤 픽을 가져오느냐, 그리고 그 어 가져온 것을 어떻게 피지컬로 보여주냐, 그게 관건입니다.
자, 요즘에 조금 이제 특이하게 보이는 게 메이로 요, 어, 요 부분에 어, 이제 이 층 난간, 난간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한 칸 위에 이제 언덕을 그냥 메이로 빙벽을 밟고 다 같이 올라가면서 뚫어내는 그런 경기도 많이 보였었거든요.
어 어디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제 다른 화면을 보고 있어 가지고.
그, 그 중앙, 중앙 언덕, 그 옆에 넘어가는 그 구름다리 있는데.
당신이 선택의 여지를
어 아 그 저는 잘 보지를 못했는데 어 저기는 일단 그냥 밟고 올라갈 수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 딱히 공격에서 그렇게 보이는 건 잘 보지 못해서 저희 제 저는. 그래 일단 아누비스가 또 올라가는 데에 힘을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올라가는 것보다는 그냥 뒤쪽에서 저격수나 또 poking이 가능한 그런 영웅들을 뽑아 가지고 충분히 때린 다음에 한 명, 한 명 정도 자르면 그때 틈을 타 가지고 들어갈 때도 많고, 수비 쪽에서는 아예 틀어 막을 수 있, 있는 구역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수비 측 영웅 가끔가다 바스티온이 몰래 숨어가지고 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그런 게 좋긴 하는데 바스티온은 나오질 않네요, 당연히.
자, 양팀 다 상황을 보면은, 에, 어, 라인하르트가 있느냐, 디바가 있느냐, 이 차이만 딱 있는데 전략적으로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디바가 그렇게 빠르게 죽을 죽지는 않을 것 같네요. 픽적으로 보면 수비 쪽에서 디바를 빠르게 녹일 수 있는 픽은 아니기 때문에 버틸 수는 있습니다만, 저게 나중에 궁극기를 어, 저기 위에서 견제를 하네요. 어.
약간의 딜러 포지션을 잡는 것 같은데요, 디바가.
음, 이게 편해 보입니다. 어 근데 아나가 잘리면 안 되죠?
어, 근데 지금 디바가 위에서 딜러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밑에 지금 디바가 방어 매트릭스 시켜가지고 방어를 해주는 등의 등, 어, 그런, 어, 조금 탱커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뚫리는 모습 많이 보여줬죠. 지금 아나까지 죽고 리퍼도 죽고.
그럴 거면 차라리 쓰리탱이라 해가지고 앞쪽을 좀 더 단단하게 하고 디바가 저렇게 견제를 하는 수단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디바가 공격 딜러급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 체력적으로
딜은 할 수 있, 그러니까 조금 스피드적인 면하고 딜을 할 수 있는 적은, 그러니까 그런 면적은 있나, 있, 그러니까 활용도는 있는데 솔직히 딜까지는 조금 무리죠. 예, 조금 화, 그러니까 활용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나? 그렇게 설명하는 게 맞겠죠.
그렇죠. 깎, 체력을 깎을 수는 있습니다만 죽일 수는 없죠.
자, 일단은 나노꽃, 아, 나노꽃이래. 나노검이 들어가고 있죠 지금. 자, 일단 한번 막아냈는데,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소리방벽이 빠져있단 말이죠. 한번 써가지고. 근데도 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약간 불리한 상황, 버킷클랜은.
디바의 픽 의미가 결국에는 중력자탄의 자폭 연계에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은 차라리 아, 그 아까 계속 말씀드린 건데 궁극기를 빼려가는 그런 오더가 나와야 됩니다. 그 얼핏한 어우 뭐 그 각자 잘리네요.
아, 근데 디바가 어 지금 궁극기 너무 지금 뻘로 썼죠?
어어어?
어 그러나 루시우는 잘랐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 지금 디바가 탱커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 위치거든요. 지금 투투투 조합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뭐라 그럴까, 겐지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디바가.
이 겐지아르트에 이어 겐바가 나오는 건가요?
오히려 겐지가 딜러 포지션을 잡고 있고요.
왜 뒤쪽에서 많이 흔들지도 못하기는, 그 이렇게 되면 자폭도 쓰게 되면 의미가 없어지죠. 원래 저렇게 앞쪽에 라인하르트를 방패를 못 들게 해줘야 되는 돼지 문제 들어갔죠?
자, 돼지분쇄 지금 제대로 들어갔죠. 하지만 용의 검으로 지금 대항하고 있는데, 야, 나노꽃! 나노꽃! 근데 뒤늦게 또 버킷클랜에서도 나노꽃을 시전을 했는데 전혀 먹혀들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야, 이거 카르페 디엠에서 그냥 완벽하게 막는 거죠.
아, 나노의 꿈을 또 꿨습니다. 저렇게 팀원들이 없을 때 한번 자기가 영웅이 되고자 하는 그런 심리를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저렇게 연계를 해줘야 되는데 원래.
자, 나노꽃 들어왔을 때 방어 매트릭스만 켜줘도 좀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거든요. 조금 살아나갈 만한 여지가 있는데 그거마저도 없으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세 명을 잘라냈기 때문에 이번에 빠르게 녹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 저, 저렇게 끝까지는 아무리 팀원들이 온다고는 하지만 상대팀도 올 수가 있거든요.
어, 지금 근데 버킷클랜에서 지금 딜 집중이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
어, 올? 죽고 있어?
디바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비비면서 해야죠. 아니, 디바가 너무 몸을 사려요.
어, 디바가 고양이가 된 듯한 느낌인데요. 담장 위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디바는 탱커거든요. 딜러가 아니라. 아, 좀 아쉬운 플레이가 좀 보입니다. 자, 중력자탄 들어갔지만 그다지 예, 필요 없는 중력자탄. 하지만 뭐 거의 게임이 분위기가 기울 가운데 아, 그냥 끝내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버킷 클랜은 공격 실패로 돌아가죠.
영 대 영.
디바의 픽 의미 자체를 찾지를 못했죠. 차라리 그럴 거면 아예 윈스턴이나 또는 원탱을 해가지고 딜러를 해도 상관은 없거든요.
약간
자신감만 있, 있고 충분히 실력도 된다면 원탱이 나와도 됩니다. 그거를 프로, 어, 프로씬에서도 많이 보여주기도 했고요. 다, 아, 제가 프로 선수들이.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어떨까 싶긴 한데 저렇게 디바 플레이는 솔직히 팀에 악영, 악 영향을 미치는 그런 플레이였죠.
일단은 디바 자체가 딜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플레이해도 솔직히 이제 적팀 입장에서는 아, 간지러워, 아, 뭐야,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그렇죠. 저 정도 거리에서 쏜다는 거 쏘면 결국에는 상대팀 아나의 궁극기를 채워주는 그런 격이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thank you에,
그다지 딜도 안 들어가고 너무 너무 우리 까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아, 이거는 이렇게 알아야지 나중에 고쳐가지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디바 유저로서 말하는데 저건 좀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저건 좀 아니었어요. 예.
예, 그만큼 이게 그 플레이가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저 플레이가 아니고 다른 플레이였다면 충분히 밀 수도 있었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요.
네. 자, 일단 자리하고 로드호그 탱으로 어, 위도우메이커를 선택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선택해주면은 상당히 독특한 픽이 될 것 같은 카르페디엠의, Carpe Diem 클랜. 그리고 벅,
충분히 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근데 위도우메이커를 할 거면 차라리 로드호그보다는 윈스턴이나 라인하르트로 앞쪽을 좀 탱, 탱탱하게 또는 어그로를 끌어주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서로 같이 자르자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위도우메이커 견제 수단은 겐지는 있긴 합니다.
자, 버킷 클랜에서는 라인하르트 자리야 그리고 리퍼 겐지를 해주면서 약간 뭐랄까 무난하게 가져가는 듯 하고요. 정석적으로. 어, 지금 근데 돌진!
어?
어, 제대로 들어갔어요.
어, 제대로 들어갔죠?
야, 지금 도박, 약간의 도박수였는데 로드호그한테 제대로 들어가면서 처음에 로드호그 끊고 좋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버킷 클랜.
아, 근데 겐지가 지금 손예희 선수가 아나를 자르고 계속 라인하르트랑 일 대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죽었네요.
아, 그러나 끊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근데 약간 불리한 게 지금 자리아까지 들어와가지고 지금 조금 어느 정도 헤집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잘 막아냈습니다. 근데 자리아하고 라인하르트만 남았어요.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리스폰이 꼬이죠. 리스폰이 꼬이고 리스폰이 더 빠른 거는 공격 측 카르페디엠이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에서 좀 더 잡아내준다면 충분히 밀 수가 있죠.
자, 지금 그래도 되게 잘 버티고 있어요, 오히려.
지금 탱커가 안 녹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까 어 파라로 막 들고 왔네요, 오른쪽간에.
자, 중력자탄 들어가면서 이제 오히려 카르페디엠에서 용의 검으로 조금 많은 이득을 받고요. 자, 지금 리퍼가, 리퍼가, 아, 리퍼 맞아 죽으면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 거점 내줄 수밖에 없죠. 루시우가, 아, 비비다가 죽었는데 더 이상 못 비비죠, 못 비비죠. 거리가, 거리가 너무 멀어요.
거기다 자리야 궁극기까지 있기 때문에 중력자탄이 있기 때문에 들어와도 묶입니다.
타이밍 봐서 쓰겠죠. 타이밍 봐서 쓰겠죠. 아, 조금, 어, 비볐어요, 비볐어요.
오오오.
그러나 바로 잘리면서, 아, 겐지가 용의 검을 들고서는 보기 좋게 달려갔지만 중력자탄으로 바로 그냥 뻗어버렸습니다.
일 대 영.
결국에는 이게 아까 처음에 위도우 메이커여서 안 밀렸다로 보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위도우 메이커가 그렇게 명중률이 좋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탱크가 녹지가 않고, 그럼 로드호그가 해줬어야 되는데 로드호그가 큰 활약을 못해가지고 나중에 파라로 바꿔오면서 좀 더 딜적으로 많은 걸 보여줬죠. 그래도 결국에 밀어내네요.
자, Carpe Diem 클랜 대 BUKKIT 클랜, BUKKIT 클랜 대 Carpe Diem 클랜 이 대 영으로 Carpe Diem 클랜에서 승리하였습니다.